여기 내 그 여기 있은 지 오늘이 삼 일째인가 사 일째 되는데 하루 이틀 돼서는 여기 노인들이 이렇게 안 왔다 갔다 안 했단 말이야. 여기 나 왔다 갔다 할 데도 없고 운동할 자리도 아니라 여기 왜 왔다 갔다 합니까? 운동할 거, 만약에 자기가 운동할 것 같으면 요 생태, 생태 체험관이라고 좋은 데 있어요. 거기서 돌면은 그것도 한 저게 한 트랙이 운동장보다 더 커요. 예? 그거 한 두세 바퀴만 돌면 충분히 운동되는데 여기서 왜 운동하다 왔다 갔다 하냐고. 여기 왔다 갔다. 어? 하루 이틀 전, 하루 이틀 동안 또 안 그래. 처음에는 왜냐면 처음부터 그랬으면 이럴래. 하루, 하루 이틀 동안은 사람이 그집 없었거든. 당연히 그집 없죠. 주택이 몇 개 없는데. 예? 요 카페도 안 돼가지고 요 카페에 내, 내놓고 뭐 다 또 들어오고 이 난리 치는 곳이라 카페 장사가 안 돼가지고 카페 장사할 것도 아니라 여기가. 여기 일 년에, 일 년에 벚꽃장, 벚꽃장 십 일, 이십 일 동안 그, 그때만 장사되지. 그건 장사도 안 돼. 누가 여기 커피 마시러 옵니까? 지방에 사람 없다는, 그 지방에 인구가 줄어서 날치고 있다는 거 많이 뉴스 나오잖아요. 자, 진해는 삼십 년이나 지금이나 땅이 이십만입니다. 인구 이십만. <clears throat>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여기 그 하루 이틀 동안은 사람이 없어. 운동할 사람도 없고 운동할 곳이 아니니까. 근데 삼 일째 되니까 어제, 어제 되니까 동서 다 있어요. 그 한, 요, 요 폰으로 지금 한 두 시간 넘게 찍어놔서. 사람 매일, 오늘도 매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그럼 화가 나가지고, 또, 또, 또 와. 이거. 또 와. 운동한다고. 운동할 곳이 아닌데. 아, 물어봅시다. 아줌마, 예, 좀 물어봅시다. 죄송하지, 여기 왜 지나가는 거예요?
예?
여기 왜 지나다니는데?
운동하는.
여기 운동할 곳이 아니잖아.
예?
여기 운동할 곳이 아니잖아.
왜요?
운동할 곳이 생태, 생태 그 체험관 있잖아.
아니 그냥 저 위에서 요리 내려오는 겁니다.
저기에 뭐가 있는데?
예?
저기에 뭐가 있는데?
그냥 운동하러 가요.
아니, 저 위에 뭐가 있냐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무슨 운동을 해, 운동을 하기는. 이 또라이 같은 것들, 이 또라이 것들, 또라이 같은 것들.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 위에 아무것도 없어. 근데 뭘 운동한다, 운동한단 말이야. 어? 왜 들었지요? 물어보니까 아무것도 없다잖아. 저기 차만 왔다 갔다 댕겨요. 저 공기도 안 좋은데. 어? 이거 올라오면요. 여기 고가도에 고가도로 저 마산쪽으로 빠지는 거. 어? 여기 올라갈 데도 없어. 저 오르막이라. 저 아무것도 없어. 저 어린이, 뭐, 공원 놀이 하나 했는데, 그 사람도 없어요. 지금 코로나로 때문에 그 문, 뭐, 문 닫았더라고. 저지라는 거, 저지라는 거. 씨발년. 시키니까, 위에 시키니까. 그동안에 하루 이틀 동안 아무, 별 사람이 없으면 몇 지나지 않아. 근데 삼 일째 어제 되니까 사람이 막 지나가는 거야. 그 하도 해서 찍어놨지. 어? 오늘도 당연히 뭐야, 내 생각 있어요. 하루 이틀 아닙니까? 수도에서, 수도에서 그 난리 쳤죠? 지금 여기 그 난리 치는 거야. 그 난리.
또라이 같은 것들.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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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저런 것들요. 물론 주식 관련됐으니까 일반 사람 좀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 시키는 거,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주식 정보 준다니까. 뭐 하루 이틀 일이 아니니까. 그 나는 하루 이틀도 아닌데 저렇게 지랄하는 게 저게 그도 말하자면 상식, 상식이냐고. 절대 상식 아니지. 근데 나는 저것들이 신천지 애들이 아닌가. 신천지. 그리고 여좌동에, 여기 여좌동이거든요. 여좌동에 저때 이발을 하니까 진짜 한번 터졌, 터졌을 때요. 그 이발소에서 이발을 하시는 분들이 신천지, 어, 여좌동에 신천지 사, 그 사무실이 신천지 교회죠. 교회가 두 개가 있대. 신천지. 그 어디 있는 거 몰라. 음? 오늘 와이티엔에 그 아침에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이 그 많이 관심사니까 듣는가 자주 본단 말입니다. 보는데 오늘 특별하게 와이티엔 채팅창에 신천지를 광고하는 놈들 많더라고. 물론 다, 당연히 다 차단하지. 지금 거진 다 차단, 차단해서 글에 올린 놈도 몇 놈 없어요. 신천지 차단해. 그리고 특이하게 오늘 특이하게 와이티엔에 중국이 참전하는 그런 얘기를 해. 너 엄청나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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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말을 했었고, 어? 와이티엔 방송에 중국이 참전한대요. 그럼 중국 참전하면 어때요? 세, 세계 삼 차 세계대전이에요. 아니, 그 근거도 없이, 물론 대만 그 친다는 그, 어, 비밀문서가 공개됐지요. 대만 올해 치, 치, 친다고 해, 치려고 계획했다 이런 얘기 나오지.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빨리 점령했으면, 어, 중국도 러, 어, 대만 엄청나게 쉽게, 에, 치려고 했었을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자, 자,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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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라고 잡혔어. 이지라고 잡혔어. 에휴, 이게 또라이 같은 것들. 저, 저, 죽을 때 다 내가 젖었다고 잡았어. 에휴, 이제 씨발년 놈들. 그도 말이죠. 여기가 운동장이라든지 운동장에서 운동하고 있으면 누가 뭐라. 이거 운동할 곳이 아니라니까. 집도 몇채 없어요. 여기 내가 왜냐면 내가 어릴 때 살던 곳이라. 내, 내가 내 서너 살 때 충청도에서 이사 와가지고 여기서 열한 살 아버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을 열한 시, 열한 살 반까지 그러니까, 어, 그때가 살았던 곳이라. 근데 추억이 많아. 예? 그 지금 많이 바뀌었지요. 예, 집도 다리 이사가 많이 가고 내 친구도, 어, 그때 그 친구 한 명 있는데 쌀집 했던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도 또 군, 군에도 같이 군사 동, 군 그 동기라, 입대 동기라. 어, 그래 만나고 이랬었는데 그 아버님도 몇 년 전에 뵀어요. 요쪽에 있, 산책하고 있으니까 여기 와 오셨더라고. 달쩔 뚝뚝뚝거리면서. 그래 그 아버지더라고. 나 얼굴 몰랐는데 안 웃으니까. 얘기 나누고 나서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 또 그 내 동기도 다른 데로 이사 갔대요.
자, 그래서 여기에 주차해서 지금 한 삼, 사일째 또 가끔씩 와요. 어, 이쪽 피해 댕기 저쪽 피해 오는데, 그도 말하지만 일, 이, 하루 이틀째는 아무 운동할 사람 없다가 삼 일 어제 되니까는 막 운동, 여기 봐, 또, 또. <laughs> 그런 말이야. 여기 운동하는 곳이 아니야. 운동하는 곳이. 처지를 잃는 것 같아. 에이, 이렇게 씨발. 자, 그 앞으로 그도 말씀드립니다. 나는 어, 코로나 전에도 어, 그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감당할 수 큰 환란이 올 거다 했고, 어, 그 코-, 어, 미가 삼장하고 그리고 어, 마리아 어린 양, 어린 양 예수님 그 영상 보고요. 아니, 그, 어, 꿈을 꾸고 나서 뭐랬어요? 어? 엄청난 환란이 올 거다 얘기했죠. 그러니까 지금 그 이후에 뭐 오미크론, 뭐 델타 변이 오미크론, 또 지금, 어, 뭐 미국에서 모르겠어요. 자기네들 확진자 수 줄어들었다 이, 이 방송 막 내보냈잖아. 내가 볼 때는 미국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코로나 걸렸을 겁니다. <laughs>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우리나라 지금 엄청나게 많이 걸렸지. 우리나라도 지금 너무 많이 걸리니까는, 어? 그 걸려도 뭐 쉬쉬 한다잖아요. 오늘 뉴스 나왔대. 천만 명 정도 걸렸다죠. 다섯 명 중 한 명 다 걸렸다. 코로나, 코로나. 나 서울 사람 다 걸렸다 보면 거죠. 자, 앞으로 어, 러시아 전쟁이 어떻게 될 거고, 그도 말씀대로 중국이 참전하면요. 오늘 와이티엔 말씀대로, 말대로 중국이 참전하면 삼 차 세계대전이고 엄청나게 조심해서 해야 될 말인데, 오늘 또 핵도 얘기 많이 나오고요. 어? 뭐 그래요. 핵 얘기 나오고, 뭐 중국 참전 얘기 나오고, 어떻게 확진될지 모르. 전쟁이라는 거는 이런 말이 있어요. 전쟁은 어떻게 튈지 모른다. 어떻게 튈지 모른다. 어떻게 튈지 모르는 거예요. 나는 앞으로 어찌 될지나 어찌 될 거냐. 예언하는 사람들은 예언이 맞았을 때 그 하나님께 영 돌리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 이게 맞아, 맞았으니까 어찌 됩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도 너희가 방, 방언하는 것보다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다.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그 괴롭힘을 당하니까요. 그리고 나의 올해 오십일곱 살이지. 오십일곱 살. 어? 지금 오십일곱 살에 무슨 큰 영광을 바라겠어요? 어? 무슨 큰 영광을 바라겠냐? 하나님 날이 빨리, 빨리 가는 게 낫죠. 그, 그리고 내같이 원통한 일 당한 사람들은, 어? 어, 그 이 땅을 뭐요? 원한을 신원받길 원하죠. 원통한 일 당하니까 원통을 하나님께서 내 원통한 걸 신원해 주길 바라지. 예? 근데 이거 또, 또, 또 물어볼게.